안녕하세요. 제가 그 주사님 생방이나 이런 데서 보면 자꾸 삼계탕 먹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이 식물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사장님하고 친구 삼고 싶었는데 사장님이 조금 새침하세요. 근데 요새는 친구 돼서 제가 분갈이도 하나씩 도와주고 이렇게 하거든요. 여기 안락동에 있는 마당 삼계탕이라고
마당 국물 삼계탕.
옆에서 우리 또 언니 하나가 마당 곡물 삼계탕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식물들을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셔서 바쁘다 보니까 못 돌보고 이런 점도 있지만은 그래서 이제 친구가 되었거든요. 이게 한번 제가 이거 꼭 촬영해서 올리고 싶었는데 손님들 계시니까 못한 거예요.
오늘 딱이다.
그 오늘 손님 안 계시고 딱입니다. 우리 아는 원장님 모시고 또 한잔하고.
마당.
제라늄이에요. 카칠레야. 위에 샹들리에 등이 더 예쁘지 않아요? 요거는, 요거는 있던 제가 볼 때 노드겟인데 제가 분갈이를 해서 갖다가 갖다 해 드렸거든요. 그건 요 호야 카노사고요. 이 조형물도 예쁘지요? 호야 카노사. 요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느낌 안 드시나요? 호야 켈리 컴팩타, 일명 부산은 액라니 호야라고 하고 리본 호야, 꼬부리 호야, 뭐 로프 호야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요거는 호야 파리스티카 파치클라다, 일명 매화 호야라고 되어 있죠. 요거도 제가 하나 좋아해서 선물을 했더니 여기가 선선해서 그런지 한번 또 우수수 떨어지더니 이렇게 또 나왔어요. 보시겠어요? 뒤편에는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대박이죠. 요거는 노드게시. 제가 목보작 했는 거 처음으로 목보작 시도했는데 예쁘지 않으세요? 이렇게 뒤쪽에도 뿌리가 너무 기, 많이 길어서 물주기가 좀 까다롭잖아요. 그래서 뒤에 뿌리까지 해서 완전히 수태를 좀 감아 주었거든요. 요거는 철피, 철피 이것도 제가 좀 선물했거든요.
어, 벚꽃 폈다.
저는 철피가 다 줬는데 얘는 남아있어서 집에 가져가서 다시 바꿔다 줄까요? 헤헤헤. 요거는 제 생각엔 아마스몬 같아요. 그래도 수형이 이렇게까지 긴 거 보니 요거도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은 넘겠어요. 그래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또 밖의 모습은 제가 한 번 더 촬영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요거는 부산 그 장터 있잖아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 판매하는 것들을 얼른 너무 예뻐서 샀대요. 호접란인데 너무 예쁘죠? 어떤 분이 기르셨는지 그분의 정성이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주인장 뒤에서 딱딱 소리 나는 거는 우리 주인장님은 깍두기 담으세요. 이렇게 음식 같은 거 하실 때 인공감미료 안 넣고 본인이 다 하나하나 다 갈아서, 그래서 이렇게 배가 불러도 여기서 먹으면 항상 소화가 돼요. 그래서 기력을 찾고 싶으면 제가 오거든요. 안락동 있습니다. 놀러 오세요. 여기에서 번개 한번 하게요. 네, 오늘은 이상입니다. 좋은 밤 되세요.